세계 일 위가 구억을 벌 때 십삼 위는 구십칠억을 벌고 있었다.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그녀는 세계 랭킹 일 위였다. 하지만 지난해 벌어들인 수입은 상금과 연봉 합쳐 구억여 원에 불과했다. 같은 시기 인도의 푸살라 신두는 어땠을까? 세계 랭킹 십삼 위였지만 광고료와 스폰서십만으로 칠백십만 달러, 약 구십칠억 원을 벌어들였다. 십 배가 넘는 차이. 실력은 압도적 일 위인데 수입은 정반대였다. 이게 현실입니다. 한국 배드민턴협회의 후원 규제 때문이었다. 선수들은 개인 스폰서를 자유롭게 받을 수 없었고 연봉 상한제에 묶여 있었다. 반면 푸살라 신두는 나이키, 요넥스 등 글로벌 브랜드들과 자유롭게 계약을 맺었다. 재능으로는 세계 최고인데 수입은 십삼 위보다 못했다. 푸살라 신두는 인도 정부와 기업들이 앞다퉈 지원했다. 심지어 그녀의 SNS 게시물 하나당 수백만 원의 광고료를 받았다. 반면 안세영은 협회 허가 없이는 개인 후원을 받기 어려웠고 해외 대회 출전 비용도 빠듯했다. 세계 일 위 실력에 십삼 위 수준만도 못한 대우지만 안세영은 오늘도 훈련한다.